아침 햇살이 장독대를 비추며 마당을 따뜻하게 덮었습니다. 이정수는 새벽부터 된장찌개를 끓이며 나무 주걱을 천천히 저었어요. 끓는 냄비 속에서 고소한 냄새가 피어오르고 그녀는 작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오늘은 아들 부부가 오랜만에 시골집을 방문하는 날이었습니다. 정수는 부엌에 앉아 깨끗이 씻은 쌀을 솥에 붓고 손끝으로 물의 높이를 맞췄습니다. 이 정도면 되겠지. 그녀는 혼잣말로 중얼거리며 주걱을 내려놓았습니다. 창문 너머로 들려오는 닭 울음소리와 바람소리가 한적한 분위기를 더했습니다. 그녀는 마루 끝에 걸터 앉아 잠시 숨을 고르며 멀리 언덕을 바라봤습니다. 마을 어귀를 향해 시선을 돌리자 먼지 날리는 자동차가 한 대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검은 SUV가 멈추자 말끔히 차려입은 아들 민호가 내렸습니다. 그 뒤로 하이힐을 신은 며느리 박서연이 선글라스를 벗으며 천천히 걸어 나왔습니다. 어머니, 오랜만이에요. 민호의 목소리에는 어색한 온기가 섞여 있었습니다. 정수는 손에 묻은 물기를 닦고 반갑게 웃었습니다. 그래, 오래간만이다. 어서 들어오너라. 서연은 집 안으로 들어서자마자 주변을 훑었습니다. 벽에 걸린 오래된 사진들, 기름때 묻은 부엌의 냄새, 낡은 나무문까지 모두 낯설고 불편해 보였습니다. 그녀는 가볍게 코를 찡그리며 손수건으로 코끝을 눌렀습니다. 정수는 그 모습을 보고도 애써 웃음을 지었습니다. 도시에서 고생했을 텐데 밥부터 먹자꾸나. 식탁에는 된장찌개, 호박전, 시금치 무침이 정갈하게 놓여 있었습니다. 민호는 자리에서 고개를 숙이며 젓가락을 들었지만 서연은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이 밥상이 불만이야? 서연의 표정은 차갑게 굳었습니다. 그녀는 반찬 그릇을 밀치며 자리를 박차고 일어났습니다. 민호가 당황해 서연의 팔을 붙잡았지만 그녀는 손을 뿌리쳤습니다. 정순의 손끝이 떨렸습니다. 하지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천천히 상 위에 쏟아진 국물을 닦아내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식탁 위에서 김이 서서히 사라지고 방 안에는 정적만이 남았습니다. 창밖에서는 닭이 울고 마당의 바람은 조용히 장독대를 스쳤습니다. 정수는 잠시 눈을 감고 다시 주걱을 움켜쥐었습니다.
그녀의 눈빛은 슬펐지만 어딘가 단단했습니다. 정수는 새벽부터 쌀을 안치고 다시 밥상을 차렸습니다. 전날의 불편한 공기가 마음에 남았지만 오늘만큼은 따뜻하게 풀고 싶었습니다. 그녀는 마당의 배추를 다듬어 겉절이를 무치고 직접 담근 된장을 조금 더 풀어 국을 다시 끓였습니다. 이번엔 좀 맞겠지 속으로 중얼거리며 숟가락을 맞추던 손끝이 살짝 떨렸습니다. 아침 햇살이 식탁 위를 비추고 반짝이는 그릇들이 가지런히 놓였습니다. 민호가 먼저 자리에 앉았고 손주 민재는 잠결에 눈을 비비며 어머니 옆으로 기어왔습니다. 서연은 휴대폰으로 무언가를 확인하며 천천히 의자에 앉았습니다. 정수는 밝은 목소리로 국을 떠주며 말을 건넸습니다. 도시에선 이런 된장찌개 잘 안 먹지? 그래도 몸에는 좋단다. 그러나 서연은 아무 대답 없이 젓가락을 들었다가 다시 내려놓았습니다. 어머니, 요즘은 이런 스타일 잘 안 먹어요. 그녀는 낮게 중얼거렸습니다. 민호는 서둘러 말을 돌리려 했지만 서연의 표정은 이미 굳어 있었습니다. 정수는 잠시 멈칫하더니 미소를 지으려 했습니다. 그러나 서연의 손끝이 반찬 그릇을 밀어냈고 그릇이 식탁 위에서 덜컥거렸습니다. 정수는 조용히 그릇을 주워 다시 놓으며 젓가락을 두 손으로 꼭 쥐었습니다. 입에 안 맞으면 안 먹어도 돼요. 괜찮아요. 그녀의 목소리는 작았지만 분명했습니다. 민재가 울음을 터뜨리자 민호는 황급히 아이를 안았습니다. 방안 공기가 무겁게 내려앉았고 그릇이 부딪히는 소리조차 크게 들렸습니다. 서연은 자리에서 일어나 마루로 나갔고 문틈으로 찬바람이 스며들었습니다. 정수는 식탁 위에 남은 밥알을 손끝으로 모았습니다. 눈가에는 미세한 물기가 맺혔지만 그녀는 닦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마루 끝으로 나가 오래된 요리책을 꺼내 들었습니다. 표지는 낡았지만 손때가 선명히 남아 있었습니다. 책장을 넘기던 손끝이 한 페이지에서 멈췄습니다. 전통요리 경연대회 금상 이정순. 희미한 글씨가 그녀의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녀는 한참 동안 그 글씨를 바라보다 책을 덮었습니다. 바람이 장독대 사이로 불어와 된장 냄새가 퍼졌습니다. 그녀는 천천히 부엌으로 향하며 마음속으로 결심했습니다.
이번엔 내 방식대로 해야겠구나. 며칠 후 민호 부부는 도시로 돌아와 분주히 움직였습니다. 도심 외곽의 상가 건물 1층, 더 테이블이라는 간판이 걸린 식당이 막 공사를 마쳤습니다. 유리창 밖으로는 인테리어 작업자들이 간판에 조명을 맞추고 있었습니다. 서연은 탁자 위에 고급 메뉴북 샘플을 펼쳐놓고 하나씩 넘겼습니다. 요즘은 이런 식으로 세련된 메뉴 구성이 유행이에요. 그녀의 표정에는 자신감이 가득했습니다. 민호는 옆에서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어머니 된장찌개나 장조림 같은 것도 넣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러나 서연은 바로 고개를 저었습니다. 촌스러워 보여요. 우리 타깃은 젊은 직장인들이에요. 전통 음식은 이미지에 안 맞아요. 그 말에 민호는 입을 다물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날 밤 정수는 집에서 식탁보를 개며 아들의 말을 떠올렸습니다. 식당을 한다고? 도시에서 밥장사라 그녀의 눈빛에는 걱정과 기대가 엇갈렸습니다. 다음 날 새벽 정수는 손수 만든 장독대 된장을 항아리에 담았습니다. 내 손맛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면 좋겠지. 그녀는 작은 바구니에 된장과 마늘, 들기름을 정성스레 넣었습니다. 식당 문이 열리자 새벽의 공기가 차갑게 스며들었습니다. 정수는 아무 말 없이 주방 쪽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그녀는 설거지통을 비우고 칼과 도마를 닦으며 손놀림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직원들이 놀란 눈으로 낯선 노인을 바라봤습니다. 사장님, 이분은 누구세요? 직원의 목소리가 주방 안을 가르며 울렸습니다. 잠시 후 서연이 들어와 정순을 발견했습니다. 그녀의 표정은 굳어 있었고 목소리는 차가웠습니다. 여기 왜 계세요, 어머니? 여긴 저희 식당이에요. 정수는 미안하다는 듯 고개를 숙였지만 서연의 눈빛은 점점 매서워졌습니다. 민호가 황급히 들어와 두 사람 사이를 가로섰지만 이미 공기는 싸늘해졌습니다. 정수는 아무 말 없이 식당을 나섰습니다. 문을 닫는 순간 안쪽에서는 서연의 한숨이 들렸습니다. 밖으로 나오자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정수는 주머니에서 손수건을 꺼내 이마의 물기를 닦았습니다. 손끝에는 된장의 향이 남아 있었고 그녀의 눈빛은 조용히 빛났습니다. 그녀는 빗속에서 잠시 하늘을 올려다보며 속삭였습니다. 그래도 내 밥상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식당 더 테이블의 문이 열리자 향긋한 커피 냄새와 새 가구의 나무 향이 섞여 퍼졌습니다.
서연은 검은색 정장을 입고 계산대 앞에 서서 직원들에게 마지막 점검을 지시했습니다. 테이블마다 새하얀 접시와 금빛 수저가 반짝였고 벽에는 도시 풍경의 그림이 걸려 있었습니다. 민호는 주방에서 냄비 뚜껑을 열어보며 긴장된 얼굴로 국물을 떠봤습니다. 조금 싱거운 것 같은데 그는 혼잣말처럼 중얼거렸습니다. 오전 11시 첫 손님들이 들어왔습니다. 근처 회사원 3명이 메뉴판을 펼치고 고개를 갸웃했습니다. 된장찌개는 없네요? 한식집이라더니 메뉴가 좀 낯설어요. 그들의 대화가 들렸습니다. 서연은 미소를 지으며 친절히 설명했지만 손님들의 표정은 시큰둥했습니다. 잠시 후 손님들은 남긴 음식을 그대로 두고 자리를 떴습니다. 민호는 주방 한쪽에 기대어 한숨을 쉬었습니다. 서연은 억지로 미소를 유지했지만 속에서는 불안이 피어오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직원들에게 다시 간을 맞추라 지시했지만 맛은 여전히 밋밋했습니다. 주방에서는 국자가 떨어지는 소리가 크게 울렸고 직원 하나가 당황해 손을 다쳤습니다. 집중 좀 해요. 서연의 목소리가 거칠게 튀어나왔습니다. 그때 문이 다시 열렸습니다. 한 중년 부부가 들어와 자리에 앉았습니다. 남편은 메뉴를 보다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혹시 된장찌개 있나요? 옛날 어머니 손맛 나는 그런 거요. 순간 민호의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그는 조용히 냉장고 쪽으로 향했습니다. 냉장고 안에는 정순이 두고 간 된장 항아리가 조용히 놓여 있었습니다. 민호는 잠시 망설이다가 작은 국자를 들었습니다. 된장을 한 숟가락 떠서 끓는 물에 풀자 구수한 향이 주방 안을 감쌌습니다. 그 향이 홀까지 번지자 손님들이 고개를 돌렸습니다. 그날 처음으로 식당 안에서 사람들의 표정이 부드러워졌습니다. 중년 부부는 식사를 마친 후 서로를 바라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이 맛 진짜 오랜만이네요. 남편이 중얼거렸습니다. 서연은 계산대에서 그 소리를 들으며 손을 움켜쥐었습니다. 민호는 아무 말 없이 어머니의 항아리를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식당 문 밖에서는 봄비가 조용히 내리고 있었습니다. 며칠이 지나고 식당 더 테이블은 어느새 입소문을 타기 시작했습니다. SNS에는 시골 어머니의 손맛이 살아있는 밥집이라는 문구가 퍼졌고 손님들이 하나둘 모여들었습니다.
하지만 서연의 얼굴은 웃음 대신 긴장으로 굳어 있었습니다. 그녀는 계산대에 앉아 핸드폰 화면을 뚫어지게 바라봤습니다. 이게 왜 어머니의 손맛이지? 나는 분명 메뉴를 내가 짰는데. 그때 식당 문이 열리고 기자 한 명이 들어왔습니다. 단정한 정장을 입은 중년 남성, 미식 전문 기자 김 기자였습니다. 그는 서연에게 명함을 내밀며 취재를 부탁했습니다. 이 식당이 요즘 화제더군요. 전통의 맛을 살린다면서요? 서연은 순간 미소를 지었지만 손끝이 굳었습니다. 인터뷰는 순조롭게 진행되는 듯 했지만 기자의 질문은 점점 구체적이었습니다. 된장의 비율이 독특하네요. 이 맛은 시판된 장으로는 안 나올 텐데요. 서연은 머뭇거리며 대답했습니다. 그건 저희가 새로 개발한 레시피예요. 도시적인 감각으로 재구성한 거죠. 김 기자는 잠시 미간을 찌푸리며 조용히 메모했습니다. 인터뷰를 마친 후 김 기자는 주방 쪽을 힐끗 보았습니다. 그곳에는 낡은 항아리 하나가 자리하고 있었고 표면에는 손으로 쓴 글씨가 희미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이정순 된장. 김 기자의 눈빛이 순간 번쩍였지만 그는 아무 말 없이 식당을 나섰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 그가 쓴 기사가 인터넷을 뒤흔들었습니다. 잊혀진 명인의 손맛, 다시 도시를 울리다. 기사에는 정순의 옛 사진과 함께 장독대가 크게 실려 있었습니다. 전통요리 명인 이정순의 된장, 아들의 식당에서 다시 빛나다. 서연은 그 기사를 읽으며 손끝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식당 앞에는 기사 속 사진을 본 손님들이 몰려들기 시작했습니다. 민호는 조용히 신문을 접으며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복잡한 감정이 섞여 있었습니다. 서연은 아무 말 없이 주방으로 걸어가 항아리를 꺼냈습니다. 뚜껑을 열자 구수한 향이 퍼지며 눈가가 뜨거워졌습니다. 그녀는 항아리 속 손때 묻은 흔적을 바라보다가 천천히 손을 얹었습니다. 그 손끝에는 미안함과 후회가 섞여 있었고 밖에서는 여전히 손님들의 발소리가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밤이 깊었습니다. 서연은 불이 꺼진 식당 홀에 혼자 앉아 있었습니다.
테이블 위에는 펼쳐진 신문 한 장, 그리고 정순의 이름이 큼지막하게 실린 기사 제목이 보였습니다. 전통요리 명인 이정순. 그 문장을 읽는 순간 서연의 손끝이 떨렸습니다. 그녀는 자리에서 천천히 일어나 주방으로 향했습니다. 식당 뒷문을 열자 정순이 며칠 전 두고 간 상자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 안에는 낡은 상장과 사진 몇 장이 가지런히 놓여 있었습니다. 젊은 시절의 정순이 조리복을 입고 상패를 들고 있는 사진, 그리고 신문 스크랩 속 기사 제목 전통의 맛, 세대를 잇다. 서연은 그 사진을 손끝으로 쓰다듬으며 한참 동안 말을 잃었습니다. 그녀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민호가 식당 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그는 잠시 서연을 바라보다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 사진 어머니가 젊을 때 전국 요리 대회에서 상 받으셨을 때예요. 서연은 놀란 눈으로 남편을 바라봤습니다. 민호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사고로 아버지 잃고 모든 걸 내려놓고 시골로 내려가신 거예요. 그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그 안에는 깊은 존경이 묻어 있었습니다. 서연은 바닥에 무릎을 꿇고 사진을 두 손으로 감쌌습니다. 그녀의 머릿속에는 정순이 조용히 된장을 저으며 미소 짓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그때의 손, 그때의 냄새, 그리고 그 따뜻한 밥상. 그녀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미워했던 것은 시골의 촌스러움이 아니라 진심을 두려워한 자기 자신이었다는 거요. 밖에서는 기자들이 식당 앞에 모여들고 있었습니다. 이정순 명인을 만나뵐 수 있을까요? 그분이 직접 요리하셨다던데 사실입니까? 민호는 커튼을 살짝 걷고 밖을 내다봤습니다. 그의 표정은 결심으로 굳어 있었습니다. 지금은 말씀드릴 수 없어요. 어머니가 원치 않으실 겁니다. 서연은 식당 불을 끄고 창가로 다가갔습니다. 장독대 위로 달빛이 내리쬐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그 빛을 바라보며 천천히 눈을 감았습니다. 이젠 알겠어요. 어머니, 진짜 맛은 마음에서 오는 거였네요. 그녀의 속삭임은 조용히 주방 안을 메웠고 된장의 향은 여전히 따뜻하게 퍼지고 있었습니다.
흰 천으로 덮인 병실 안 조용한 기계음이 공기를 메웠습니다. 정순은 산소호흡기를 낀 채 창밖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얼굴은 여전히 평온했지만 손끝은 조금씩 떨리고 있었습니다. 병실 창문 너머로 봄 햇살이 비치며 커튼을 부드럽게 흔들었습니다. 복도 끝에서 조심스러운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서연은 꽃다발을 들고 천천히 걸어 들어왔습니다. 그녀의 발걸음은 무겁고 조심스러웠습니다. 손에는 작게 포장된 도시락 하나가 들려 있었습니다. 병실 문을 열자 정순이 고개를 돌렸고 두 사람의 눈이 마주쳤습니다. 잠시의 침묵이 흘렀습니다. 서연은 입술을 깨물며 정순의 곁으로 다가갔습니다. 어머니, 그 한마디가 겨우 입 밖으로 나왔습니다. 정순은 힘겹게 미소를 지으며 손을 내밀었습니다. 서연은 그 손을 잡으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죄송해요. 이제야 진짜 밥이 뭔지 알았어요. 정순은 천천히 머리를 끄덕였습니다. 서연은 도시락을 펼쳤습니다. 그 안에는 된장찌개, 시금치 무침, 그리고 작게 썬 오이 무침이 놓여 있었습니다. 정순은 약한 손으로 숟가락을 들었고 국물을 한 입 떠먹었습니다. 입가에 미소가 번지며 작은 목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내 맛이네, 내가 했구나. 서연은 눈시울을 붉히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민호가 병실 문을 살짝 열고 들어왔습니다. 그는 조용히 벽 쪽에 기대어 어머니를 바라봤습니다. 정순은 두 사람을 번갈아 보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제야 진짜 가족 밥상 같구나. 그녀의 목소리는 나직했지만 따뜻했습니다. 밖에서는 민재의 웃음소리가 복도를 따라 들려왔습니다. 서연은 정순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손등의 주름 사이로 세월이 고스란히 느껴졌습니다. 그녀는 다시 한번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이제 제가 이어갈게요. 어머니의 손맛, 그리고 그 마음까지요. 정순의 눈이 천천히 감겼습니다. 병실 안에는 된장 냄새와 함께 봄 햇살이 잔잔히 흘러들었습니다. 봄 햇살이 유리창을 비추며 식당 더 테이블을 환하게 밝혔습니다. 간판에는 새로 바뀐 이름이 걸려 있었습니다. 정순 어머니의 손맛, 마음까지 따뜻한 밥상. 이제는 그 이름이 식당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서연은 앞치마를 메고 주방 앞에 섰습니다. 예전의 딱딱한 정장이 아닌 소박한 회색 앞치마였습니다. 그녀의 손은 빠르게 움직였지만 표정은 한결 부드러워졌습니다. 냄비 속에서 된장국이 보글보글 끓어오르고 구수한 냄새가 식당 안을 채웠습니다. 민호는 벽에 걸린 액자를 닦고 있었습니다. 그 안에는 젊은 시절 정순이 상장을 들고 환하게 웃는 사진이 걸려 있었습니다. 점심시간이 되자 손님들이 하나둘 들어왔습니다. 주로 근처 직장인들과 중년 부부들이었지만 그들의 표정에는 익숙한 따뜻함이 느껴졌습니다. 서연은 손님에게 반찬을 내밀며 조용히 인사했습니다. 오늘은 된장찌개가 조금 더 구수하게 끓었어요. 꼭 드셔보세요. 손님은 미소를 지으며 이 맛이 그립더라고요. 라고 답했습니다. 그 말에 서연의 눈가가 살짝 젖었습니다. 창가 한쪽에는 정순의 빈자리가 있었습니다. 그 자리에 하얀 국화 한 송이와 작은 항아리 하나가 놓여 있었습니다. 서연은 잠시 조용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이제 어머니의 자리도 함께 있어요. 그녀는 작은 목소리로 그렇게 말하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민재가 달려와 서연의 다리에 매달렸습니다. 엄마, 손님들이 다 웃고 있어요. 서연은 아이를 안아올리며 웃었습니다. 그럼 됐지. 그게 제일 좋은 거야. 민호가 주방 쪽을 바라보며 말했다. 당신, 이제 완전히 어머니 닮았어요. 식당 안에는 조용한 음악이 흐르고 된장국의 김이 천천히 피어올랐습니다. 창밖으로는 노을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붉게 물든 빛이 유리창을 타고 들어와 테이블 위의 밥그릇을 반짝이게 했습니다. 서연은 창가 쪽을 바라보며 속삭였습니다. 어머니, 이 향기 아직 여기 있죠? 그 순간 바람이 살짝 불어와 커튼이 흔들렸고 마치 대답하듯 된장의 냄새가 더 진하게 퍼졌습니다. 그날 저녁 식당 문이 닫힐 때까지 사람들의 웃음소리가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손님이 나간 뒤 서연은 주방 불을 끄며 하늘을 올려다보았습니다. 이제야 진짜 밥상을 차렸네요. 그녀의 미소는 따뜻했고 장독대 너머로 별빛이 조용히 깜빡였습니다. 그 밤 식당은 여전히 은은한 된장 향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사연을 듣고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사연 이야기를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